Essager의 얇고 가벼운 무선 보조 배터리는 iPhone 16, 15, 14, 13 및 기타 휴대폰에 최적화된 MagSafe 호환 20W 5000mAh 외장 배터리입니다. Type-C 입력과 출력을 지원하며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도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사용 중엔 발열이 있을 수 있으나 비상용으로는 적절하며 슬림하면서도 높은 섬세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갤럭시 S24U 기준 약 40%의 충전량을 제공하며 내구성과 성능을 갖춘 제품이다 보니 일상생활에서 긴급 상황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사용 시 충전 태도 및 충전 패드의 긁힘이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UGREEN 스마트트랙 링크 스마트 태그는 애플의 Find My 네트워크를 통해 간편하게 소지품을 추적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아이폰 12 프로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실시간으로 사용자의 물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소리 알림 기능을 제공하여 물건을 찾을 때 쉽게 소리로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한국 환경에서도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간편한 인터페이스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 태그는 개인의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Essager 보조 배터리는 2만 mAh의 대용량과 65W의 강력한 PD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내장 케이블과 디지털 디스플레이, LED 램프 등 편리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USB Type-C와 USB-A 출력 인터페이스를 통해 다채로운 기기 연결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예상을 뛰어넘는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USB-C to C 케이블을 사용한 초고속 충전 기능은 사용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EMEET S600 웹캠은 틱톡과 유튜브에 적합한 고품질 스트리밍 카메라입니다. 화질은 3840x2160 해상도로 선명하며 자동 초점 기능이 있어 라이브 스트림 시에 최적의 영상을 제공합니다. 카메라의 손쉬운 USB 연결로 설치가 간편하며 내장 마이크로 생생한 음성 캡처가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카메라는 빠른 배송과 견고한 포장이 돋보이며 사용상의 불편함이 없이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냅니다. 이 제품은 고품질의 웹캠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Magcubic HY320은 가성비가 뛰어난 4K native 안드로이드 11 프로젝터로 집에서 편하게 시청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Dual IP6와 BT 5.0 지원으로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390 ANSI 루멘의 밝기로 실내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유튜브 2K 60fps 재생이 가능하며 미라캐스트를 이용한 영화 감상 시에도 큰 lag 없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소음 팬과 뛰어난 음향을 자랑하며 특히 가벼운 무게와 휴대성이 장점입니다. 리모컨과 붙박이 스피커가 내장되어 사용이 간편하며 홈시어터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따른 성능 향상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ONEVAN 무선 21V 자동차 polisher는 혁신적인 셀프 광택 도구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휴대성이 높은 배터리 전원 장비입니다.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을 제공하며 배송은 약간의 시간이 소요되지만 제품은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광택과 유막 제거 작업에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듀얼 액션 진동을 갖추고 있으며 두 개의 배터리로 차량 전체를 작업하기에 충분합니다. 광택 전후의 비교를 통해 제품의 우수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충전기와 함께 제공되어 편리성을 더합니다. 셀프 관리 매니아분들에게 안성맞춤인 도구입니다. 이 로지테크 앰퍼샌드 트러스마스터 시뮬레이션 기어 시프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고품질의 재질로 제작되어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PC에서 즉시 인식되어 사용하기 간편하며 기어 체결 시 딱딱 물리는 느낌이 탁월하여 현실적인 운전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손맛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으로 내부 스테인리스 스틸과 외부 알루미늄 합금으로 구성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소 소음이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제품 퀄리티와 사용자 만족도를 보장합니다.
60W의 2024 롤렉스 스마트워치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다기능을 갖춘 스마트 기기입니다. 1.43인치의 360별 360 해상도 아몰레드 원형 화면은 밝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내장된 GPS, 심박수 모니터, 혈압 및 산소 모니터링 기능으로 건강을 관리하며 아이폰 및 안드로이드 모두와 호환 가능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5.3을 통해 간편하게 연결되어 전화 통화 및 메시지 알림이 가능하며 스트레스와 수면 상태도 추적합니다. 방수 기능과 함께 450mAh 이상의 배터리 용량을 제공하여 긴 사용시간을 보장합니다. 다채로운 기능을 제공하는 이 시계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해하기 쉬운 한국어 지원으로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이 flex head ratchet 렌치 세트는 자동차 및 다양한 수리 작업에 적합한 제품으로 ratchet 조합 렌치와 CRV 기어 스패너 세트를 포함하고 있어 다기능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블 핸드와 내자성, 방폭 기능을 갖추고 있어 작업 환경의 안전성을 높이며 다양한 크기의 작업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19mm 렌치는 26cm의 손쉬운 길이를 자랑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제품입니다. 배송이 빠르고 꼼꼼한 포장이 특징이며 저렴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여러 개를 구비해 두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구매가 될 것입니다. 이 스마트 온도 습도 센서는 Tuya 스마트 홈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알렉사 및 구글 어시스턴트와의 연동을 지원합니다. 사용자는 이 센서를 통해 집안의 온도와 습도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보다 효율적인 스마트홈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TH08 모델은 안정적인 작동을 보이며 실제 사용자들은 제품이 제대로 작동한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겼습니다. 특히 빠른 배송과 제품의 기능에 만족한다는 리뷰가 다수입니다. IoT 기술을 활용한 이 센서는 간편한 설치와 높은 호환성을 자랑하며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집안 어디서나 간편하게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라이프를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진정한 편리함을 경험해 보십시오. GD10 플러스 게임 콘솔은 256GB의 용량을 제공하며 5만 개 이상의 레트로 게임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2.4G 더블 무선 컨트롤러와 함께 제공되어 멀티플레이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다양한 플랫폼의 클래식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특히 N64, PSP, PS1, GBA 사용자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한 구매자는 내 어린 시절에 멋진 게임이 많이 있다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또 다른 리뷰어는 제품이 손상 없이 잘 도착하였으나 작동 문제를 겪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 외에도 한 리뷰어는 게임 자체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재미있는 후기 스타일로 표현했습니다. 이 게임 콘솔은 비디오 게임을 좋아하는 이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